저육포방은 신선한 돼지고기를 소금에 절여 반건하고 술과 향신료를 더해 삶아 말린 육포를 만드는 법을 말합니다. 육포하면 어, 주로 소고기를 많이 쓰지만 어, 돼지고기는 값도 저렴하고 육질도 부드러워 정조지 속에 저육포방을 활용하면 훌륭한 돼지고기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는 상하기 쉽고 냄새가 난다는 점 때문에 꺼려하기 쉬운데요. 이 두 가지 문제점을 해결한 것이 바로 저육포방입니다. 돼지고기를 삶을 때는 술을 넣어 잡내를 날려주고 살균을 해줍니다. 돼지고기 속에는 기생충이 있을 수 있어 속까지 완전하게 익혀야 합니다. 돼지고기를 삶을 때 불은 마나라고 해서 은근한 불에서 천천히 삶아야 돼지고기의 근섬유가 덜 오그라들어 연한 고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세 가지 향신료를 넣어주는데요. 산초는 뛰어난 살균작용이 있고 시라와 귤피는 소화를 촉진하면서 누린내를 잡아줍니다. 염도가 낮고 쓴맛이 없는 소금을 써야 시라와 귤피의 상쾌하고 청신한 향이 선명하게 살아납니다. 정조지 속 저육포방은 돼지고기를 소금에 절여 반건하고 물에 삶아 햇볕에 말리는 과정을 통해 완벽한 살균을 하게 됩니다. 세 가지 향신료의 결합을 통해 살균, 살충작용을 도우면서 상쾌한 향으로 입맛을 돋게 합니다. 저육포는 두드려서 잘게 찢어 그냥 먹어도 좋지만 갈아서 가루로 만들면 죽이나 이유식, 다식 고추장 등 다양한 음식에 활용할 수 있어 적은 비용으로 큰 만족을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